시간
네.
나온 날 클리어 하셨죠, 남이씨는?
근데 나온 날 하긴 했는데 몇 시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 시간, 아, 그러니까
저도 한 11시쯤 한 것 같아서.
저는 나온 날 클리어하지도 않았는데.
됐어, 손님은 필요 없잖아.
그때 같이 했잖아요. 네.
아, 진짜 왜 그래?
네.
아하하.
목요일 날, 수요일 날 했잖아요, 수요일 날.
그러니까 수요일 날.
수요일이었나?
네. 아니요.
수요일이었어요.
바로 다음 날.
방금 보니까 10월 6일인데, 10월 6일이 무슨 요일이지?
10월 6일이 수요일.
손님은 내가 기억해, 수요일이야.
금요일.
아, 맞네.
전 금요일 날 했어요.
아, 그때 진짜 웃겼는데.
이런 이런.
10시, 11시, 11시에서 11시 반쯤?
화요일 뭐 애매하네.
근데 뭐라고? 재밌는 사람들만 있다고?
오늘 또 에임님 난이도 영웅으로 가신 거 아니죠?
원래 갔다가 나오고 딴 거 하는데요, 지금?
아.
상자가로 갔어요, 다크존.
오, 좋다. 거기 누워 계세요, 패스네.
네?
누가 누웠어요?
누워 있으라고요?
아니, 앉아서 치료하고 계십니다.
아.
언제 하셨지? 저희 부인.
아니, 안 좋아. 그게 좋은 걸 모르겠는데.
영화? 경기관총이 좋지 않을까요?
경기관총이요? 200발짜리면 좋을 것 같긴 하네.
아, 오니까 다 끝나 있습니다.
뭐가 지금 올라오는데?
<laughs>
<laughs> 좋은데?
뭐가 안 잡혔나 본데요?
여기 한 마리 있어요.
오, 오니까 헬기에서 내린 녀석들 다 죽어 있습니다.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오랜만에 탱크나 좀 해볼까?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오랜만에 제가 탱으로 쓰겠습니다.
네.
네.
자리 잡아주세요.
네.
어디 가지?
개꿀.
2번 왔습니다.
빌드 매뉴얼로 좀 바꿔.
얘도 그거 채워지네. 준비되셨으면 갈겨주세요.
잠시만요.
네. 아직이래요.
할게요.
네.
네.
나 풀인가?
Put it out of commission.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와, 습격하다가 여기 와서 그런가?
안 붙으니까 그게 문제네.
여기 되게 넓어 보여요, 맵이.
아주 넓습니다.
그쵸?
네.
<laughs>
뭐야. 아, 이런 젠장.
습격 좀 좁은 확실히 보인다.
몰랐는데 여기 오니까 되게 넓어 보이네요.
힐링이다, 힐링.
1,
아, 이렇게 안정성 올라가는 것 같지 않아?
1. 나를 봐. EMP 쐈다, 나. 아, 이 자식 봐라. 됐다. 또 갑니다.
네.
Come on, come on. 노트북 2번, 2번, 4번.
네, 4번 누르는 중.
Defense system reactivation aborted. Defense
잘 됐어요.
아이고.
네.
데리고 갈게요.
한 대 맞추면 쏟을 것 같아.
이리온, 이리온. 오케이. 어디 협상도 없으십니까? Nice.
됐네요.
있죠.
Nice.
Let's hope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 has brought in.
혹시 이제 이것도 안 맞네. 내릴게요.
네. 여기 아직 우로보로스 못 드신 분 계세요, 지금?
저요.
설마.
많아요.
네.
많아요, 많아요.
목요일에 우로보로스 레이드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엄청 많아요. 제가 매일매일 가는데도 안 줘요.
열쇠 안 먹고 빨리. 목요일이요? 저는 금요일이
공방도 다니는데 안 줘요.
복장을 저랑 똑같이 맞춰놓고 가봐요.
뭐래? 일로 와봐, 어딨어?
모래.
어떤 복장을 하시길래?
아,
모레 가신다고요?
방금 일로 와봐를 들은 것 같은데.
<laughs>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Patch into that terminal, see what we can find.
어떻게 생긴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어딨어. <laughs>
짠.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아, 뭘 또 보여줘요.
It's gonna take a few minutes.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게 진짜, 근데 그게 약간 그냥 추측인 거죠? Clear 1부터 그게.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몰라요. 아까
official은 아니죠?
일단 오늘 갔다 왔는데 열려 있습니다.
Check out that plane.
네,
예.
네, 저도 방금 갔다 왔는데 어디에요?
네, 열려 있어요.
이게요.
어디라고요? 아,
아,
마리님 잘한다. <laughs>
네, 심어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머리, 몸통이요?
세 칸, 세 칸.
하나, 둘, 셋.
하나, 아, 날 더 때려줘.
한번 더. Nice.
나이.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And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3렘에서 드신 분 계십니까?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저랑 같이 했던 분 중에 누가 드신 분 있었는데? 혼내면서.
밧줄 탔어요?
3렘이세요?
진짜.
빼영님이 그때 드셨나?
빼영님이었나?
빼영님 드셨어요?
저는 상자에서
아, 빼영님 상자에서.
아,
막고 상자. 드랍으로는 구경도 못했습니다.
완전 많겠네.
누가 드셨더라?
많겠네.
근데.
가을님이었나? 아닌데. 가을님이 아니었어요? 코보장님 우리 같이 할 때?
가을님이셨나?
가을님 네, 드셨다는 것 같은데 3렘에서.
로터님이랑 같이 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끝나고 3렘에서 나오는 거 공유해달라고 그랬잖아요. 맞아, 가을님 맞네.
그렇게 3렘을 기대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네.
빨간 기둥 첫날에
얘는 제가
아, 미친! 아,
응? 뭐야? 아, 소생이야. 아, 소생 안 해.
잘 가요.
어제 제가 시참으로 해서 습격했는데 한 분은 3렘에서 나오고 한 분은 상자에서 나오고.
와우. 대박.
한 판에.
아니, 드랍이
말이 안 됩니다. 아,
캐릭터를 삭제해야 되나.
이게-
망했어, 망했어, 망캐야.
아, 망했어요. 네.
마리님하고 저는 망캐예요.
20번, 30번 가도 안 나오는데 막 드라마.
물론 문제는 저도 안 나와요. 저도 4렘 보스에서 1% 확률로 먹나.
아니 근데 그 1%가 너무 그동안 드신 분들은 말이 안 되는 확률인 것 같아요. 뭔가 잘못됐어요. 이제 제대로 되는 거 너무하다.
아 이거 안정화 PVP에서 붙어냈다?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확실히 그건 있다. 반동이 거의 없긴 하네요. 마우스 안 움직여도 반동이 없어요.
엘모가 반동이 없잖아요. 엘모는 캐릭터가 휘청거려도 캐릭터만 휘청거리지 반동 없던데요?
좀 떠 있나요? 어. 아니 근데 엘모는 진짜
와, 엘모보다 반동이 있네요.
아,
엘모보다 반동이 있어. 엘모가 반동이 더 없어요.
우로보로스나요?
아니요, 그 위대한 혈통
아니, 안정화.
아.
안정화.
네임드 새로 나온 거.
네. 얘도 반동이 거의 없는 편이긴 하는데 엘모가 진짜 없네.
어디? 루시 어디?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아, 진짜 우로보로스는 가시야.
그치요?
그거 뭐시기냐? 석궁 있으신 분?
남이춘 있어요.
도발 있긴 한데.
여섯 발.
그러면은 나미춘님, 아, 빼웅님 드론킬 한번 해주실래요?
네.
네, 그럼 나미춘님이 1번 가주세요. 내부 1번.
네.
잠시만요.
그리고,
여기서 갈아입어야겠다 그냥.
일단 상자를 먹고, 아, 댄스님 내부 2번, 아, 내부, 내가 잠깐만, 내가 어디 했지?
내부 이분은 드론킬러 안 가요?
아, 댄스님 내부 3번.
한번? 네.
마리님 내부 4번이요.
어? 네.
네, 그리고, 제가 외부 2번 가겠습니다. 그리고 패스트님 외부 3번, 후보쟁님 외부 4번, 들기름님 내부 1번이요.
네.
네, 됐습니다.
내 캐릭 대기 중.
아.
아.
가면 실망하실 텐데 어떡하지?
저도 몇 개까지 가능한데.
네, 내려가시죠.
늦게 가셔야 되는데.
Vehicle designation DDP-52 Razorback confirmed.
제가 내부
우와, 아이고.
2번, 2번, 2번.
내부 2번이요.
잠시만요.
저 빌드 한 번만.
4번. 내부 3번 누구세요?
내부 3번 댄스.
3번 저요.
아, 석궁 있어요? 있어요?
저는 2, 3번이
3번이구나. 1번이 그런가?
1번이 남이주님.
여기 있어요, 석궁.
오케이.
그럼 저 어디였죠?
들기름님 외부 4번인가?
외부 1번, 외부 1번.
아, 외부 1번.
외부 1번.
아, 네네네.
이것도 오랜만에 보니까 이거 헷갈리네.
콜사인은 빼용님이 주세요.
네. 다시 수동으로 갈아입어가지고. 네, 내부조 준비 되셨나요?
네.
네.
네, 내부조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두 발.
오, 나이스 샤워. 어씨. 아, 이것도 실패나?
Critical systems exposed.
전면 그만, 전면 그만.
Critical systems exposed.
한 개.
저는 다시 갈게요.
우로보로스라 멈출 수가 없었어요.
<laughs>
아,
와. <laughs>
좋은 핑계였습니다. 아주 적절했습니다. 네, 내부조 준비되셨나요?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나도 오로보로스.
일회용. <laughs>
<laughs> 상자는 일회용이었어.
오.
근데 멈출 수 없는 거 인정이네. 진짜.
발속이 장난 아니어서.
네.
어이.
Critical systems exposed.
그러면 끝. 한 개.
내부조 준비되셨나요?
네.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어? 석궁이 없다. 아.
어? 아, 놀래라, 씨. 우루사 나온 줄.
아니.
어.
<laughs> 석궁 더 있어요.
<laughs> 와.
<laughs>
이제 제가 석궁도 하고 수류탄도 던질게요.
아니, 수류탄 제가 던지겠습니다. 아니, 그 뭐지? 밖에서 주워 먹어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드론 잡아요? 드론.
아니, 자꾸 실패하노. 어?
뭐가 하나 샜는데?
와, 순간이동했어, 돼지.
왜 맞았어?
와.
뭐 순간이동했대요.
너 뭐에 딸피 맞은 거?
4대?
4대.
어? 죽나?
잘 가요.
까비.
<laughs> 내부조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우르보로스 완전 믹서기네.
다시 석궁 갖고 왔습니다.
네, 그거 막 녹더라고요.
장난 아니에요.
남친이 엄청 잘하고 쓰고 있어.
아.
<laughs>
24강입니다.
이야.
와.
24.
어? 있었어요?
네, 다시 주워 먹고 왔습니다.
네.
제가 넣었어요.
감사합니다.
오, 뭐야?
깨진 건가? 아.
안 깨졌어요.
안 깨졌어요.
딸피 나왔어요.
아, 억까다.
오.
얘 아까 전후면 같이 깨지면서 딜이 좀 들어가서 그래요. 예.
내부조 오늘 마지막 들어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내부조 들어오세요.
한 번 되지.
하나.
컷.
4번 되지? 조용하다. 댕댕이.
잘못 넣었어. 다시. 됐다.
아씨, 이거 너무.
네.
아,
아, 근데 방금 우로보로스 소리 되게 섬뜩하네요. 진짜 전기톱 가는 소리인데.
<laughs>
그 드르륵이 전기톱이던데.
우리를 어떻게 빼서.
와, 이거 맞아?
어이구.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perimental weaponry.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막 수다 떨면서 실라건 가는 시간이네요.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그러게요.
아, 독수리라도 나와라.
<laughs>
특급 재료.
빵.
빵.
우와, 나왔다, 독수리.
와우.
와, 축하드립니다.
아,
너도 나왔다.
에이, 독수리도 안 나와.
와,
네, 축하드립니다.
독수리 말고 우루사 주지.
이런, 그치. 이런 확률을 왜 주는 거야?
우루사 지금 우루사 없는 분들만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그러네요.
아,
이걸 이렇게?
아, 진짜 슬프네.
아,
마리님 슬퍼요.
두 번 죽었습니다.
나 이거 안 먹어.
네.
나 이거 안 먹어.
<laughs>
네.
아, 이거는 진짜
두 번 죽이는 거라고. 네.
에.
아, 음모다, 음모 이거.
음.